최근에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이 행운과 부를 상징하는 호박 목걸이를 놓치지 마세요. 제가 신세계 백화점에서 8만원에 구입해 친구에게 선물했더니 그녀는 착용 후 운이 점점 좋아지는 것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매장 프로모션으로 단 19,900원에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 호박 목걸이는 특별한 축복을 받아 행운, 부, 건강을 의미하며 착용하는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아름다운 의미 외에도 이탈리아산 18K 금으로 제작되었으며 장인이 수작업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외곽에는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으며 모든 디테일이 고급스러운 품격을 드러냅니다. 파티에 참석하거나 일상적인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하기에도 완벽한 선택입니다. 오늘은 매장 프로모션의 마지막 날이며 남은 수량은 20개뿐입니다. 매진 시 추가 입고는 없으니 마음에 드셨다면 서둘러 주문하세요.